안녕하세요, 가방입니다. 오늘은 한번 조선어세시님을 모셔서 같이 할 겁니다. 구독과 알림 설정은 필수입니다. 어이쿠, 제가 잡았네요. 아, 리발.
Oh my God!
오늘따라 잘 안되네요. 사실 조선어세시님이랑 같이 디코하고 있는데 녹화했더니 목소리가 안 들려요. 오맥샷.
Oh Mekshot.
조선어세시님 왜 이리 잘하나요? 제 좀비가 머리카락이 없어서 머리카락을 만들었어요. 오맥샷.
Oh Mekshot.
분량이 너무 커서 나눌 거예요.
Till it's cool, just cool, into the mouth. Nice.